정말 2016년도 1월 1일 신년 예배로 아버지께서 세우시고 사랑하시고 통치하시며 이끌어 가시는 이 예언교회에서 아버지께서 청지기로 세워주신 우리 한장성 목사님의 입술을 통하여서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듣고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하여서 하나님께 예물을 올려드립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오늘 주신 말씀 정말로 아버지의 그 믿음을 따라가며 아버지의 적극적인 믿음과 궁극적으로 여호와를 의지하며 또한 아버지 우리가 역동적인 믿음을 가지고 폭발력 있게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나가는 우리 2016년도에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축복을 받으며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서 세상에 나가서 말씀의 열매가 우리의 삶 속에 주렁주렁 맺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께서 세우신 그 목적을 달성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십자가 군병으로서 악한 원수마귀를 물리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나아갈 수 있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이 시간 올려드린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아버지, 정말로 아버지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아시오니 저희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쏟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네, 이 시간에는 박광환 목사님 나오셔서